얼마 전 얼리 액세스를 마치고 1년 만에 정식 출시한 게임이 있습니다. 스켈레톤 병사가 되어 끊임없는 인간 무리와 싸우는 게임, 사우스포 게임즈가 개발하고 네오위즈가 유통한 이 게임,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 계신가요? 영상을 찾아보니 쉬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어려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하다고요? 진짜 사도 될지 망설이시는 분들, 여기 모여 모두 모여 여러분의 시간을 불태울 그 게임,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의 구매 가이드입니다. 스컬은 2021년에 정식 출시된 인디게임으로 2019년 4월 뻔뻔한 크라우드 펀딩 대회에서 최종으로 선정된 게임으로서 텀블벅 오픈트레이드 후원을 통해 개발비를 모았고, 2019년 11월 최근 국내 인디게임의 요람이 되어가고 있는 네오위즈와 퍼블리싱 계약을 마치고 2020년 2월부터 얼리 액세스를 시작한 게임입니다. 최근 유명한 인디게임 하면 단번에 스컬을 뽑을 정도로 많은 유저들 입소문을 타고 있기도 하죠. 특히 머리뼈 교체를 통해 원주인의 능력을 사용하는 게임 시스템 등이 큰 호평을 받은 게임이기도 한데요. 2021년 정식 출시 이후 스팀 유저 평가에서 압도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으며 많은 유튜버와 스트리머들이 이 게임을 플레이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이 없는 게임은 아니지만 게임의 문제점보다는 조금 더 원초적인, 그러니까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요소들을 중심으로 살펴보자고요. 이 게임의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께 가장 먼저 해드리고 싶은 말은 로그라이트 장르라는 점입니다. 아니, 로그라이크면 like지 라이트는 뭐냐고요? 이거 푸느느도 처음에는 굉장히 헷갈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유저만이 아니라 개발자들 사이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 첨예한 의견이 오고 갔었죠. 그래서 나온 정답은 간단했습니다. 로그라이크는 영구적 죽음 이후 게임이 자체적으로 어드밴테이지를 제공하지 않는 게임이라는 것이죠. 반대로 로그라이트는 이제 죽음을 반복해도 모은 특정 재화를 이용해 어느 정도 게임 플레이에 있어 약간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컬 역시도 그런 면에서 완벽하게 로그라이트의 틀을 따르고 있습니다. 사망 전 가지고 있던 장비, 아이템은 전부 다 사라지지만 마석이라는 요소가 남아있게 되어서 그것을 이용해 약간의 공격력, 체력, 쿨 타임 등을 줄일 수 있죠. 물론 뭐 마석 짱짱맨이어서 그냥 완전히 마석만 있으면 다 되는 게임은 결코 아니지만요. 로그라이트라고 해서 결코 라이트한 게임은 아닙니다. 마석이 끼치는 영향이 적을 뿐더러 게임 자체의 난이도도 결코 낮은 편이 아니죠. 플레이어에게 꾸준히 도전을 강요하고 뒤로 돌아가 재정비를 같은 것은 없는 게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드코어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추천을 드립니다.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는 로그라이트뿐만 아니라 액션 플랫포머 장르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액션을 통해 적을 처치하고 플랫폼을 밟아 다음 맵으로 넘어가는 식이죠. 그래서 이쪽 장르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조금 어려운 게임입니다. 원활해 보였는데 갑자기 못 보던 패턴이 튀어나오고 손쉽게 클리어했다고 생각했는데 함정인 경우도 있죠. 더군다나 스컬의 몬스터들은 여타 액션 플랫포머 몬스터들보다 공격 패턴 자체도 빨라서 순식간에 체력이 떨어집니다. 도저히 버틸 수가 없는 거죠. 물론 제 이야기는 아닙니다.
후반에 가면 게임은 조금 편해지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액션 플랫포머 장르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구매를 조금 고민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게임을 2만원이라는 가격을 주고 샀는데 1스테이지도 못 깨면 얼마나 허무하겠어요? 거기에 1스테이지를 간신히 깨도 2스테이지에서 죽으면 처음부터 완전히 다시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그 상실감을 이루 말할 수 없을 겁니다. 네, 이건 제 이야기 맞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프느느 개인의 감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는 정식 출시 이후 마녀의 나레이션으로 진행되는 약간의 스토리가 추가되었습니다. 생각 이상의 반전도 있고 세계관을 채워나가는 장치들도 게임 내에 존재하고 있어서 플레이하고 있으면 숨겨진 이야기들을 하나씩 찾아가는 재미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막 스토리 판타지 게임, 마족 입장에서 플레이하는 그런 스토리 게임 같은 게임은 절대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로그라이트 액션 플랫포머 게임인 만큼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는 게임 플레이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려운 난이도를 직접 플레이하고 그것을 클리어했을 때 찾아오는 달성감도 있죠. 옛날 만화 호빵맨처럼 머리를 바꾸면 능력도 바뀌는 그런 주인공의 능력을 적극 활용해 낮은 등급의 머리뼈를 높은 등급으로 바꿔가면서 더 화끈한 액션을 즐기거나 머리뼈 능력과 잘 맞는 아이템을 착용하는 등 게임을 내 입맛대로 플레이하는 맛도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플레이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게임인 만큼 미세한 컨트롤을 힘들어하시거나 평소에 즐기지 않는 분들이라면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게임을 플레이하다가 보면 조금 열받고 오기가 생기는 지점이 없지는 않거든요. 특히 1스테이지 보스가 그랬습니다. 다른 유저들은 어렵지 않다고 하는데 게임 초반 정말 절대 잡을 수 없는 몬스터처럼 느껴져서 화가 많이 났죠. 물론 지금은 너무 잘 잡습니다. 조금은 단편적이고 빠르게 스컬이라는 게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만 평소 이런 게임을 잘 즐기지 않는 프느느도 굉장히 재미있게 즐긴 게임이었습니다. 화끈한 액션이라기보다는 죽지 않기 위해 노력하면서 더 좋은 아이템을 먹으려는 고군분투에 가까웠습니다만 아무튼 딱 한마디로 이 스컬이란 게임을 정리한다면 게임이 쉬우면 재미없습니다에 어울리는 게임입니다. 그렇다고 항아리 게임처럼 정말 막 클리어 못할 정도로 어려워서 화가 머리끝까지 날 정도의 게임은 아니고 적당히 적당히 어려운 게임이죠. 그런 의미에서 귀여운 도트 그래픽의 하드코어 게임을 찾는 분들께는 추천드릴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액션 플랫포머류 게임을 하면서 이 악물고 플레이한 것은 정말 오랜만이었네요. 도전에 굶주린 당신 어떠신가요? 좋은 머리뼈 나오게 해달라고 같이 빌지 않으실래요? 프느느였습니다.